의료 종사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침에 병원 문을 열고 응급실, 중환자실, 일반 병동, 약국, 행정실 등 각자의 자리에서 환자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끝없는 노력을 하고 계시죠. 교대 근무, 감정노동, 예상치 못한 긴급 상황, 복잡한 업무, 동료와의 소통, 때로는 환자와 보호자로부터 받는 스트레스까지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순간이 당신이 세상을 구하는 진짜 히어로임을 증명합니다. 의료 종사자의 하루는 마치 거대한 모험과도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퀘스트 환자 응급 상황과 나타나고 동료들과 협력하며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이 반복됩니다. 가끔은 지치고 힘들 때도 있지만 당신의 작은 선택과 헌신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꾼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동료들과의 소통과 협력, 조직에서의 격려와 동기부여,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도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충분히 잘했어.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야. 스스로에게도 따뜻한 응원의 말을 건네주세요. 의료 종사자 여러분, 당신의 하루는 세상을 구하는 진짜 모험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당신의 용기와 헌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힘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하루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동료에게 큰 힘이 됩니다.